예, 잘 아시겠지만 지난 일월 이십팔일, 일월 이십구일 경기도 안성에서 일월 삼십일일 충북 충주에서 구제역이 발생했습니다. 지금 현 상황은 소강 상태이나 구제역 바이러스 잠복기가 최대 십사 일인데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입니다. 앞으로 일주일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도내 유입 차단 및 발생 방지를 위해서 총력 대응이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런 상황에서 비상 방역태세 지속 및 가용 가능한 모든 인력 장비를 총동원해서 고강도 방역을 지속 실시할 필요성을 잘 아시리라고 봅니다. 여기서 시국 원장님께서 구제역 AI 방역에 전 공무원이 관심을 갖고 참여해서 총력 대응할 수 있도록 우리 시국 원장님께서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월 십삼일 대대적인 일제 소독의 날 운영에 우리 간부 공무원들이 적극 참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특히 시군별 책임관으로 지적된 시국장님들은 담당 시군별로 출정하여 방역상황을 점검하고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데 특별히 관심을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예. 또 그 위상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각 시군에서도 당일날 동일하게 이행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실 것을 우리 시군장님께 부탁드립니다. 그 일주가 큰 시정체고 익는지 구제역 발생해서 우리 특히 축산 담당 공직자님이 많은 애를 쓰셨습니다. 이 자리를 깊이 격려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주에 말씀드릴 사항은 세 가지입니다. 앞으로 십팔 일 이후면, 십팔 일 후면 삼일 독립만세운동 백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삼일 독립만세운동은 <clears throat> 남녀와 노소, 이념과 지역을 초월한 전민족적 항일운동의 출발점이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의 역사 기원으로 기념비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유관순 열사는 그 역사 현장을 맨 앞에서 지킨 상징과도 같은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사에 대한 서훈 정책이 지나치게 저평가됨으로써 안타까움과 아쉬움을 예, 주고 있습니다. 국가 서훈은 공적에 대한 사회적 평가와 부합할 때 국민의 신뢰와 지지가 확보될 수 있고 영예로움과 영속성이 담보될 수 있습니다.
유관순 열사가 쌓아준 공적이 지대하고 독립운동사에서 찬연히 빛나는 상징적인 여성운동가라는 점, 미국 등 세계 여러 나라에서 존경과 추앙을 받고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서훈 등급을 격상해야 한다는 것이 저와 우리 충남의 분명하고 확고한 의지입니다. 그동안 우리 도에서는 이를 위한 노력을 꾸준히 전개해왔습니다. 지난 일월에는 유관순 열사 서훈 등급 상향을 위한 상훈법 개정 촉구 결의문을 채택하여 대통령, 국회의장, 국무총리, 국회 원내대표 등에 전달한 바 있습니다. 지난 칠 일에는 제가 행정안전부 장관을 만나 서훈 등급 격상을 위한 범정부적 노력을 당부하였고 긍정적인 답변도 들은 바 있습니다. 앞으로도 각 당 원내대표와 국가보훈처장을 방문 각별히 요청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우리도의 이러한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언론 여러분을 비롯한 많은 분들의 관심과 성원이 함께하길 기대합니다. 예, 둘째, 충남 청년 창업 플라자를 조성해 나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청년, 이에 우리도는 혁신성장을 주도하고 충남 청년 창업의 허브 역할을 수행할 충남 청년 창업 플라자 사업을 더욱 속도감 있게 추진할 계획입니다. 예, 충남 청년, 충남 청년 창업 플라자는 충남 청년 접근성이 높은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 인근에 구축됩니다. 역 주변에는 향후 알앤디 집적지가 조성되고 신용보증재단, 충남경제지원센터 등 창업지원 인프라가 인접해 혁신적인 창업과 연구개발이 꽃피는 충남 창업 생태계가 세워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총 십사억이 투입되는 본 사업은 올 사월에 창업플라자 공간으로 현실화되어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아이템으로 무장한 예비 창업가와 스타트업 삼십 개 팀에게 든든한 버팀목과 성장 터전이 될 것입니다. 경험 많은 전문 매니저, 촉망받는 창업가, 그리고 다양한 분야의 스타트업이 함께하는 충남 청년 창업 플라자가 충남 청년 여러분의 과감한 도전을 기다리겠습니다. 세 번째, 우리도 공공급식 지원을 확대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를 위해 도 공공급식 지원에 관한 조례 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이는 취약계층 먹거리 복지 향상 및 어린이집 등 공공급식 지원 확대를 위한 법적 지원 근거 마련을 위한 것입니다. 공공급식은 백 명 이하의 소규모 시설기관이 많아 식재료를 작게 나누어 배송해야 하는 등 학교급식 대비 일 점 오 배 이상의 인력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우리 도의 경우 어린이집 전체 천구백십칠 개 개소 중 백 명 이하가 천칠백구십사 개소로 구십삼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지역 아동센터 이백삼십일 개소는 대부분 오십 인 이하 시설입니다.
이로 인해 취약계층의 먹거리, 먹거리 복지 향상은 그동안 풀어나가야 할 과제가 되어왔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번 조례 제정은 건강하고 품질 좋은 먹거리 공급체계 구축이라는 국정과제와 푸드플랜 수립 및 푸드통합지원센터 설치 운영이라는 제 공약을 이행하기 위한 첫걸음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조례 지역 주민의 보편적인 먹거리 복지를 증진시키며 나아가 지역 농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에 기여하게 되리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월 중으로 입법 예고 및 조례 규칙 심의를 개최하고 삼월 중으로 도의회 조례안을 상정 의결토록 추진해 나갔다는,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모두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